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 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희 영영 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우리 함선들의 좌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광물이 부족.
그 중에 한 곳에 방어선을 구축하시면 조종사가 이륙을 준비할 겁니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없어. 광물이 모자라. 우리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적 테란이 전장에서 발견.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사령관님, 조종사 한 명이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 그냥 이륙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진화 완료.
광물이 부족해.
자치령의
저 멍청한 조종사가 엔진을 가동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는 무사히 이륙하지 못할 겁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저 친구들은 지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와주지 않으면 모두 죽을 겁니다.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브루탈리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저 함선의 장갑은 감염체들의 공격을 오래 버텨내지 못할 겁니다. 놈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감염체들을 처리해 주셔야 합니다. 저 괴물들이 벌써 선체를 뚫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함선이 지금 행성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함선에 집중할 시간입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변이 완료.
배치해야 함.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놈들을 처리하십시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감염이 시작되면서 섬멸 전차가 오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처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해야만 하는 절대 내보낸.
적의 재생 진행 중.
섬멸 전차를 박살내셨군요. 저 망할 것들. 우릴 지켜주지는 못할 망정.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고수로 변이! 여왕이 준비됐어. 새로운 도전 등장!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문제가 생겼습니다. 함선 하나가 혼자서 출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감염체들이 함선 쪽으로 몰려옵니다. 놈들을 막을 수 있는 건 사령관님뿐입니다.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진행 중.
저그를 풀어라.
우리 동맹이 지금
동맹이 지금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
공격받고 있어. 우리는 교전의 공격을 받고 있어. 변이 어마무시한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가서 도와줘.
에이.
APM을 올릴 새 여왕이 생성됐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은폐한 적을 당장 쫓아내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우린 저걸 역병 전파자라고 부릅니다. 제가 본 저그 중에서도 가장 악랄한 놈이죠. 가능하면 처치해 주십시오. 저 함선은 이제 안전합니다만 도움을 기다리는 함선들이 아직 더 있습니다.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이동 중입니다. 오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치유 준비 완료.
놈들 발밑의 땅을 방사능에 오염시켜라.
여왕이 준비됐어. 새로운 도전자 등장.
곧 감염체들이 엔진 소리에 이끌려 그쪽으로 몰려들 겁니다.
헐, 피곤하네.
함선 하나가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뒤덮고 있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저그가 우리 적의 제대로 포식할 것이다. 준비해라.
치유를 사용할 수 있어.
새 여왕이 생성했어. 실력을 보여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역병 전파자가 언제까지 지상에 머무르진 않을 겁니다. 처치할 거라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대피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군요, 사령관님. 이렇게 함선들을 계속 보호해 주시면 됩니다.
변이 완료. 새 여왕이 생성됐어. 실력을 보여줘. 완료.
녀석들이 또 함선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아시겠죠? 역병 전파자가 죽었습니다. 속이 다 시원하군요. 적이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치유 준비 완료.
저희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지금 발사 준비가 진행 중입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다수의 함선을 발사시키는 건 극도로 위험합니다. 더 빨리 탈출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감염체들에게 압도당할 가능성도 커집니다.
적과 교전 중. APM을 올릴 시간. 동맹이 전투 중.
적의 재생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우리 공격받고 있어. 엄청난 롱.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 여왕이 준비됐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감염체들이 함선에 도달했습니다. 더 늦기 전에 놈들을 막으십시오.
새 여왕이 생성했어?
치유를 사용할 수 있어.
에너지가 모자라.
엔진 출력 최대. 함선 이륙했습니다. 함선에 탄 사람들은 이제 안전합니다. 공격을 저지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안 그러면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조리 죽고 말 겁니다. 좋습니다. 이제 모두 탈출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나가죠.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정말 감사합니다.